레알 마드리드에서 가장 미친 챔피언스리그 순간들의 대명사 호드리구 고이스. 이천이십이 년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그 기적적인 멀티골은 베르나베우의 역사를 다시 썼고 그의 이름은 곧 위대한 디엔에이와 동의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스페인발 소식통들을 인용하며 골닷컴 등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호드리구, 이 이름이 곧 베르나베우를 떠날 수도 있다는 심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에이전트가 흘리는 흔한 이적설이 아닙니다. 이는 불화나 급격한 기량 하락 때문이 아닌 훨씬 더 위험하고 내밀한 감정 때문에 촉발된 것입니다. 바로 자신이 더 이상 클럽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냉정한 인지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이 터지자마자 프리미어리그의 세 거인, 리버풀, 아스널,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가 즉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호드리구 정도의 선수가 이적을 고려한다는 것은 레알 마드리드의 내부 구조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음을 의미하며 이는 단순한 스쿼드 보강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호드리구의 레알 마드리드 경력을 되돌아봅시다. 그는 빅게임의 사나이입니다. 엘클라시코에서 득점했고 챔피언스리그 사 강전, 결승전 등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득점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왔습니다. 득점력, 드리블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압박감이 큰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는 멘탈리티까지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호드리구는 단 한 번도 이 프로젝트의 중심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는 레알 마드리드라는 거대한 기계 속에서 언제나 대체 가능하고 희생 가능한 부품이었습니다. 그는 팀의 전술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자신의 선호 포지션인 왼쪽 측면 대신 오른쪽에서 뛰어야 했고 더 우선시되는 이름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양보해야 했습니다. 호드리구는 헌신적인 선수입니다. 불평하지 않고 언론을 시끄럽게 만들지 않는 조용하고 헌신적인 유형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미덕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는 너무 유연하고 너무 순응적이며 너무 조용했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 보드진이나 팬들에게 대체 불가한 존재로 각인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항상 충분히 좋았지만 결코 중심이 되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가 원하는 것은 단순한 출전 시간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핵심이라는 지위입니다. 그렇다면 호드리구가 왜 지금 자신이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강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베르나베우에서 최근 몇 시즌 동안 발생한 세 가지 구조적인 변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 지진은 킬리안 음바페의 도착입니다. 음바페는 세계 최고의 선수이며 그의 영입은 모든 전술적 우선순위를 재설정합니다. 음바페는 왼쪽 측면 공격수 포지션을 선호하며 그의 영입으로 호드리구가 선호하는 포지션은 완전히 봉쇄되었습니다. 호드리구는 또다시 오른쪽이나 스트라이커 자리처럼 자신의 역할에서 벗어난 곳에서 뛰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팬들이 바라는 네 명의 공격진 브이비알엠 포메이션에서 호드리구는 명백히 음바페나 비니시우스보다 뒤처진 선택지로 취급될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두 번째, 비니시우스 주니어의 불가침 상태입니다.
비니시우스는 단순한 선수를 넘어 레알 마드리드의 상징이자 상업적 얼굴, 그리고 전술적 도구입니다. 그는 절대 건드릴 수 없는 선수이며 호드리구는 자신이 비니시우스와의 우선권 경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내부적으로 인지하고 있습니다. 비니시우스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상업적으로 그리고 상징적으로 불가결한 존재이지만 호드리구는 그렇지 못합니다.
세 번째 변화는 주드 벨링엄과 새로운 중앙축의 형성입니다. 벨링엄은 도착하자마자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전술적 중심, 미디어의 중심, 그리고 클럽 이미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호드리구는 여전히 효과적이지만 벨링엄과 비니시우스라는 두 명의 거대한 기둥 사이에서 주변부로 밀려나게 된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은 항상 이, 삼 명의 슈퍼스타를 중심으로 구축되는데 현재 그 중심축에는 호드리구의 자리가 없습니다. 호드리구의 고민은 이제 그의 실력 문제가 아니라 이 새로운 갈락티코스 시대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야 하는 근본적인 위기입니다. 그는 더 이상 희생하는 조연이 아닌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주인공 자리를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재능이 본인의 잘못이 아닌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 이별을 고민하게 된다는 것은 축구계에서 발생하는 가장 잔인하고도 흔한 역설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호드리구의 이러한 내적 갈등이 외부에 알려지자마자 유럽 축구 시장, 특히 프리미어리그는 곧바로 활성화되었습니다. 그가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이미 세계 최고 무대에서 검증된 우승 디엔에이를 가진 젊은 선수라는 사실은 이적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즉시 세계의 거대한 클럽, 리버풀, 아스널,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가 호드리구 영입전에 뛰어들었다는 소식이 스페인발 기사를 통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들 구단은 호드리구에게 레알 마드리드에서 충족되지 않았던 바로 그 핵심적인 욕구, 즉 프로젝트의 중심이 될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이름을 올린 것은 위르겐 클롭 시대의 종말을 고하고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리버풀입니다.
리버풀은 현재 살라 이후의 공격진 재편이라는 중대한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살라가 서서히 노쇠화하고 있는 시점에서 리버풀은 새로운 공격의 기둥이 필요하며 호드리구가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호드리구는 양쪽 윙어를 모두 소화 가능하며 중앙으로 좁혀 들어와 연계 플레이를 펼치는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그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빅게임에서의 결정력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 가장 압박이 심한 순간마다 해결사 역할을 했던 호드리구의 경험은 챔피언스리그 복귀를 넘어 리그 우승을 노리는 리버풀에게 절실히 필요한 자질입니다. 리버풀에서 호드리고는 비니시우스나 음바페의 그늘에 가려지지 않고 당당히 공격의 핵심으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팀을 위해 희생하는 조연이 아닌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단 하나, 레알 마드리드가 원하는 일억 유로 이상의 이적료와 호드리구의 높은 급여 요구 조건을 리버풀이 맞춰줄 수 있느냐입니다. 반면 미켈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널은 호드리구를 꿈의 마지막 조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아스널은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중심으로 놀라운 팀을 구축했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순간, 특히 챔피언스리그 녹아웃 스테이지 같은 곳에서 한 방을 터뜨려줄 빅 게임 디엔에이를 가진 공격수가 부족합니다. 사카는 훌륭하지만 홀로 부담을 짊어지고 있으며 마르티넬리는 기복이 있습니다. 호드리구는 아르테타의 강력한 압박과 지배적인 플레이 스타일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전술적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볼 소유를 중요시하는 아스널의 미드필더진과 효율적으로 연계할 수 있으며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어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데 탁월합니다. 만약 호드리구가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 합류한다면 그는 단순한 로테이션 옵션이 아닌 아스널의 야망을 한 단계 끌어올릴 핵심 선봉장이 될 것입니다.
아스널은 호드리구에게 레알 마드리드에서보다 훨씬 더 많은 공격 자유도와 영향력을 약속할 수 있으며 젊은 리더 그룹 내에서 그의 위상을 확실히 보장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 팀 중 호드리구에게 가장 매력적임과 동시에 가장 위험한 선택지는 바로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호드리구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호드리구가 얼마나 전술적으로 뛰어난 선수인지를 증명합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다재다능하고 전술적 이해도가 높은 선수를 선호하는데 호드리구는 단순히 측면에서 직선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윙어, 가짜 공격수 혹은 섀도우 스트라이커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는 유동적인 포지셔닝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영입은 시티에게 공격진의 새로운 차원의 예측 불가능성을 더해줄 것입니다. 맨시티는 호드리구에게 모든 우승 트로피를 약속할 수 있는 유일한 팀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맨시티에 합류한다면 호드리구는 또다시 레알 마드리드에서 느꼈던 것과 유사한 딜레마에 직면할 위험이 있습니다. 과르디올라의 시스템에서 선수는 시스템의 완벽한 부품으로 작동해야 하며 개인이 시스템보다 우선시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는 우승을 위해 자신의 역할을 희생해야 하는 상황을 또다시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호드리구 앞에 놓인 선택은 명확합니다.
그는 압도적인 우승 가능성과 빛나는 명성을 위해 또다시 역할의 축소를 감수하며 레알 마드리드에 남거나, 아니면 주연 배우로서의 역할과 무한한 자유를 얻기 위해 스스로 팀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가야 하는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이 여름의 결정은 단순한 이적료 문제가 아니라 호드리구 자신이 축구계에서 어떤 종류의 레거시를 남기고 싶은지에 대한 근본적인 답을 요구하는 그의 경력에서 가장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영광의 조연인가 아니면 도전하는 주인공인가? 결국 호드리구의 딜레마는 선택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그는 이미 레알 마드리드에서 모든 것을 증명했지만 그 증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선순위 목록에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 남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가장 쉬운 선택입니다. 우승 타이틀은 보장되고 세계적인 명예는 계속되며 그는 계속해서 축구계 최고의 클럽 유니폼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명확합니다.
그는 킬리안 음바페와 비니시우스 주니오르라는 두 거대한 그림자 뒤에서 희생을 감수해야 하며 경력의 정점에서 스스로의 빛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그는 영광스러운 순간의 일부가 될 수는 있지만 그 영광의 중심이 될 수는 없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그에게 영광을 줄 수 있지만 그 영광은 항상 공유된 영광일 뿐 절대적인 주연 자리는 아닐 것입니다. 반면 프리미어 리그로의 이적은 호드리구에게 자유라는 최고의 선물을 제공합니다. 리버풀이나 아스날처럼 그를 중심으로 시스템을 재편하려는 팀에서는 호드리구가 드리블, 슈팅, 그리고 빅게임에서 결정적인 한 방을 터뜨리는 디엔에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진정한 주연 배우가 됩니다. 그는 더 이상 역할에 갇히지 않고 자신이 팀의 최전방 공격의 건축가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곳은 새로운 리그, 새로운 압박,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만큼 우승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불확실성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만약 호드리구가 이 새로운 도전에서 성공한다면 그의 레거시는 훨씬 더 강력하고 개인적인 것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는 위대한 클럽의 일부였던 선수가 아니라 위대한 팀을 스스로 만들어낸 선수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실 호드리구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단순한 이적료 인상이나 연봉 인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자신이 그동안 치른 희생과 팀에 기여한 결정적인 가치에 대한 확실한 인정입니다. 그는 씁쓸하게 레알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지위가 최소한 비니시우스와 대등한 수준으로 팀의 불가침의 존재로 여겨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만약 레알 마드리드가 지금 당장 그에게 이 필수적인 존중과 지위 격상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면 호드리구의 이탈은 단순한 이적을 넘어 레알 마드리드가 자신의 핵심 재능을 얼마나 잘못 관리했는지를 보여주는 값비싼 대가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올 여름은 호드리구에게뿐만 아니라 레알 마드리드에게도 매우 중요한 시험대입니다.
레알은 이 선수가 단순히 팔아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아니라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보호해야 할 핵심 자원임을 세상과 선수 본인에게 동시에 증명해야 합니다. 리버풀, 아스널, 맨시티는 호드리구를 영입하기 위해 역사상 가장 큰 이적 제안 중 하나를 준비하고 있으며, 그 제안은 호드리구에게 "당신은 우리의 주인공입니다" 라고 끊임없이 속삭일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호드리구가 레알 마드리드에 머물게 하는 유일한 방법은 레알 역시 그에게 "너는 우리의 미래이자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핵심이다" 라고 확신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만약 이 확신이 조금이라도 흔들린다면 프리미어리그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호드리구는 마침내 그가 당연히 받아야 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레알 마드리드의 영광스러운 조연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이적사가는 단순한 여름 이적 시장의 잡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선수의 정체성을 둘러싼 치열한 싸움이며 축구계의 권력 이동을 예고하는 중대한 서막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호드리구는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 싸워야 할까요? 아니면 남아 영광을 누려야 할까요? 만약 떠난다면 리버풀, 아스널, 맨시티 중 어디가 그에게 가장 완벽한 행선지가 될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우리는 여러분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